뉴시스 이재훈 기자 등호 tvN 슬기로운 의사생활 99즈의 산촌 우정여행이 출발부터 순항이다. 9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전날 방송한 슬기로운 산촌생활 1회 시청률은 전국 기준 케이블, IPTV, 위성 통합한 유료 플랫폼 기준 6.7%를 기록했다. 이날 방송은 조정석, 유연석, 정경호, 김대명, 전미도의 좌충우돌 세끼하우스 입성기가 그려졌다. 99즈는 tvN 드라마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즌2 마지막 촬영이 끝나고 정확히 6시간 후 강원도 정선 어느 한적한 산촌에서 자급자족 삼시세끼 라이프를 시작했다. 굽이굽이 깊은 산골에 자리 잡은 빨간 지붕 세끼하우스는 뷰맛집, 맥주맛집, 황홀한 노을 맛집, 엔딩 맛집을 예고했다. 하지만 낭만을 만끽할 새도 없이 99즈를 맞이한 건 비바람과의 사투다. 작업반장 조정석의 지시에 따라 천막과 아궁이 세팅을 시작으로 삼시세끼 무한굴레에 돌입했다. 우여곡절 끝에 고추장 수제비와 부추전, 여기에 막걸리 한 잔을 곁들였다. 가지솥밥, 계란국, 오이무침, 감자채볶음을 만들어가며 또 한 끼를 무사히 보냈다. 영화 촬영 스케줄로 첫날을 함께 보내지 못한 유연석과 애타는 전화통화를 마친 후 진지한 속내를 꺼낸 99즈의 모습도 인상적이었다. 20년 동안 드라마를 하면서 끝나고 온 것은 처음이라는 정경호, 졸업식 같은 감정을 느꼈다는 김대명, 실제 대학 친구들처럼 놀았다는 전미도의 고백은 여전히 여운이 가시지 않은 드라마에 대한 애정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다. 마지막 촬영일에 아내 거미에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에 울컥했다는 조정석은 첫 합주 연습 때 느낀 부담감을 고백했다. 방송 말미 공개된 2회 예고편에서는 세끼하우스를 찾은 신현빈이 포착됐다. 여기에 유연석까지 가세한 99즈 완전체 세끼하우스의 풍경이 기대를 끌어올렸다. 슬기로운 산촌생활 2회는 오는 15일 오후 8시 50분에 방송된다.